안녕하세요. 유월 둘째 주 주일입니다. 아, 그렇게 바라던 접시꽃이 만발을 했네요. 어, 어제 교회 청소하러 와서 보고 너무 반가웠어요. 애들이 딱 입구에 이렇게 빨갛게 활짝 피어 있어 가지고 어, 너무 좋았어요. 예, 이 큰 애들은 벌써 이렇게 이제 어, 쫙 폈는데 애들이 꽃을 다 피면 무거워요. 그래서 비가 많이 오면 쓰러져 버려 가지고 이렇게 작게 좀 튼튼하게 폈으면 좋겠는데 얘도 대가 굵지는 않네, 그죠? 어, 어쨌든 어, 이 빨간 꽃, 이 달맞이 노란 꽃, 달맞이가 유난히 원래는 여기 있는 아이들이 키가 작고 꽃이 작네요. 원래 꽃을 크게 피워야 되는데 꽃이 작은 이유가 뭘까요? 어, 큰 애들한테 그 밑에 깔려 있어서 그러나? 음, 어쨌든 노란 꽃, 빨간 꽃, 뭐 여러 가지 각종 꽃들이 마당에 가득해서 너무 좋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 마당에도 나리가 이렇게 이제 피려고, 어, 얘는 어제 권사님 댁에서 받는 빨간 나리인 것 같아요. 빨간 나리. 어, 예, 주홍빛 나는 나리. 얘네들도 풀 속에 잡초 속에 있어 가지고 크게 못 자란 것 같아요. 자, 얘네들은 똑바로 제가 뭘 돌봐가지고 항상 미안한데 여기 와 찍을 때마다 미안하지만 어쨌든 그 미안함 속에서도 이쁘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 사랑초. 어, 석죽은, 석주는 벌써 다 이렇게 이제 시들어 가고 있네요. 어제 권사님 댁에 갔더니 몽우리도 크고 거기는 땅을 저기 거름지게 해가지고 꽃도 엄청 이쁘고 큰데 걔는 그러지는 못해서 거기에 비하면 아주 초라하네요. 그죠? 남편이 여기 담임 목사님께서 가지를 너무 많이 쳤어요. 어제 그 권사님 댁 보리수는 좀 개량 품종이래요. 우리는 이게 재래 품종이고 그래서 작고 많이 열리고, 어, 권사님 댁에는 이거 보세요. 지금 <laughs> 엄청나죠? 꽃처럼. 이걸 잼 담으라는데 나 언제 이걸 따고 있어. 그래서 가지를 많이 치셨대요. 이게 너무 많이 쳐져가지고 불편하다고. 꼭 그러는데 안에 봤더니 엄청나네. 밑에 바닥에도 엄청나게 떨어져 있고. 아유, 아까워 진짜. 이렇게 해놓으셨네. 어, 열심히 하신다고. 오, 우와.
속에 이렇게 많은 열매들이 있었나요? 오, 이야. 여기 밑에 무슨 동자죠? 음, 여러분들이 어, 뭐, <laughs> 교회 마당에 보리수 밑에 무슨 동자가 있어요. 너무 아이러니하고 웃기, 웃기죠. 저는 그 의미가 뭔지도 몰랐는데 뭐 하여튼 이쁘게 좋은 열매 이쁜 꽃을 피워주면 되죠. 뭐 그거야 뭐 사람들의 의미 담기 나름이니까 저희는 이쁜 꽃만 보면 돼요. 그죠? 저번 주에 금성권사님께서 이렇게 다시 재배열을 하셨, 하셨어요. 이게 저기 밑에 계단 밑에 있었는데 이렇게 배열을 쭉 하셔서 계단 계단 사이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보기는 좋다, 그죠? 자, 이제 선로즈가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 아, 애는 이렇게 복슬복슬하게 피는 아이라서 아, 되게 탐스럽고 귀여워요. 자, <laughs> 우리 권사님의 이 모습 부러뜨렸어. 딴 곳에 심어. 못 살겠다 진짜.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어, 저 수국이 왜 저렇게 시들었지? 어제도 물 줘, 오늘 빨리 물 줘야 되겠다. 바로 지금 당장 줘야 되겠는데? 어, 여기에도 달맞이가 있고. 헉, 야, 염자가 엄청 튼실하게 많이, 많이 컸어요. 헉, 우와. 그죠? 애기 염자였는데 팍팍 크고 있네. 어, 이 애들은 보여줄 수가 없다. 꽃, 꽃무리들은. 여러분들이 꽃무리들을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잎들은 거의 뭐 처참하게 그냥 처참하게 우선꼴을 하고 있어요. 처참하게 우선꼴을 하고 있고, 어, 어떤 애들은 그 성장점이 안 다친 애가 있는가 반면에 얘는 올라왔다, 그죠? 여기서. 어, 아우, 모기가 있어요. 어떤 애들은 이제 성장점이 다치는 바람에 뭐 아예 이렇게 죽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그 하실 때 성장점을 잘 보고 하신 게 아니라 막, 막 이렇게 뭐지? 작업을 신경 안 쓰시고 작업을 하셔가지고, 어, 그 제대로 입구지가 안 되는 아이들이 좀 있네요. 거의 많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꼬물이들은 어, 그 나름대로 잘 이렇게 성장점이 다친 아이들은 이렇게 썩어요. 그죠? 어, 얘는 어떻게든 간에 얘 누워 있어도 싹을, 새싹을 올리고 있어요. 어, 기떡도 하여라. 얘들은 비를 다 맞았어요. 이런 애들은, 좋지 않은 애들은 미리 빼줘야지 곰팡이도 안 쓸고 그럴 것 같은데요. 예, 되지 않은 아이들은 미리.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화제가 너무 색깔을 이쁘게 띄우고 있네요. 화제가 색깔을 너무 이쁘게 띄우고 있고, 이런, 어, 희망이 없는 아이들은 빨리빨리 없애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여기 적기성이랑, 적기성이죠. 어, 염자, 저기 뭐야, 화제하고 같이 섞여 있어요. 그죠? 얘들도 이제 완전 짱짱하게 제 모습을 잘 갖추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적기성, 얘는 화제, 이렇게 그런 것 같네요. 보니까 적기성은 잎이 아주 좁고 뾰족하고, 화제는 이렇게 색깔이, 어, 밝은 빨간빛, 적기성은 진한 빨간빛 그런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뭐 <laughs> 얘도, 얘는 날 모양이에요. 얘는 날 모양인데 다른 애들은 어, 그래, 그러네요. 자, 어, 무용은 역시 뭐 위험을 뿜어내고 잘 자라고 제자리에 두고 있고, 여전히 제라늄은 꽃을 활짝 피우고 있고. 아, 여러분들 캉캉 보세요. 와, 캉캉 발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얘를 적심을 해가지고 위에를 분질러서 어, 밑에는 또 잘라내고 해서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어, 캉캉 제대로 이제 올라오죠. 어, 얘는, 어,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죠, 얘는. 어머. 그리고 얘는 이제 초코라인인가, 방울복랑인가, 얘는 이제 쪼그라들면서 제 모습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저기 마치고 바로 가시는
어, 자, 보세요. 여러분, 바위솔은
어디 지금.
제 바위솔이 이제 제 모습을 잘 갖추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 어, 얘는 진짜 꽃처럼 이뻐요. 제가 염자 집에 있는 거 그냥 돌아다니길래 꽂아가지고 여기 갖다 뒀더니 잘 크네요. 자, 얘는 키가 자랐네. 저번 주에서 얘는 애기가 많이 자라고. 어, 얘는 또 옮겨 심어놨더니 얘가 저번 주에 새로 난 애인데 이렇게 큰 아이, 그 처음에 있었던 아이보다 더 크게 자라고, 어, 계속 저러면 계속 잘 자랄 것 같은데?
예, 여기 꼬물이들은 여전히 잘 크고 있어요. 꼬물이들이 막 엉켜 설켜 있네. 엉켜 설켜 있네. 좀 정리를 해줘요. 이럴 때 정리 안 하면 제가 잊어먹으니까 정리를 좀 해줘야 돼. 어머, 요 작은 아이도, 작은 아이도, 음, <laughs> 삭을 내고 있다. 크든지 작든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얘는 성장점이 다쳐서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자리를 좀 옮겨줍시다. 와, 이렇게 여러분 자기 몸체를 죽고, 어, 아기를 살렸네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음, 어, 저 율마하고 저기 이제 테이블 야자들은 병이 들고 조금 안 좋았는데 아주 아주 싱싱하게 이제 새롭게 같이 싱싱한 아이들하고 있으니까 새롭게 잘 확실히 보살펴주는, 관심을 주는 거 안 주는 거. 야, 여러분들 이제 여기 한가득 됐다, 그죠? 한쪽만 있었는데 한가득, 한가득 되고 얘도 여기 위에 올라와 있네요. 어, 훨씬 많이 커졌죠? 이제 화분 밖으로 나왔어요. 키 크기가 화분 안에만 있었는데 화분 밖으로 딱 나왔어요. 나비라니. 집에 있는 색깔이 다 빠져가지고 여기 갖다 뒀더니 색깔을 다시 되찾았어요. 집에 있는 나비란이 너무 안 돼가지고 여기 갖다 뒀어요. 자, 보세요. 얘는 안이 초록이고 얘는 양쪽이 초록이에요. 두 개가 달라요. 예. 자, 이경 금성권사님이 이렇게 그냥 엉망진창으로 여기저기 다 해갖고 그냥, 아, 속상해요. 요거는 <laughs> 요런 것들은 좀 속상해요. 자, 밴쿠버는 완전 색깔이 물들었죠. 물들어도 초록빛이 없을 정도로 물을 바짝 들여놨어요. 이것도 두 개였는데 하나는 어디로 갔지? 어, 음, 여기 있네요. 얘는 늦게 왔는 애인데 얘는 선명하게 이렇게 했는데 얘는 이제 물이 잘 들고 있어요. 얘도 알고 봤더니 밑에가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권사님이 분질러 가지고 다시 심었더니 어, 잎이 짱짱하게 음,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벤자민도 나무가 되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laughs> 석연화를, 석연화를 딱 분질러 가지고 여기다가 딱 심어 놓으셨네. <laughs> 그 옆에 석연화도 이것도 분질러서 여기 갖다 놓으셨는데 뭐 어쩔 수가 없죠. 자, 얘는 햇빛을 안 봐서 그런지 엄청 크게 자라고 있어요. 이게 화재죠. 화재인지 적기성하고 같이 있는데 엄청 크고 있어요. 엄청. 예.
꽃 이거. 그 저기 건방진 음파는 어디가, 금, 음파는 어디 갔지? 건방진 음파는 왜 안 보여? 하여튼 캉캉이 잘 되고 있는 거 이거 잘라가지고 삽목, 어, 뭐죠? 예, 어쨌든 그거 해야 되겠어요. 와, 집에서 세-, 생각해 봤는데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캉캉 보람되죠, 여러분? 나오나이. 이 밑에는 어쩔 수가 없고, 이 밑에는. <laughs> 자, 아, 전체적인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물을 열심히 아침에 했어요. 물을 주고 계시는. 밑에 작은 애들도 좀 주세요. 어, 그렇죠. 그런 애들 물 되게 좋아해요. 그거 말고. 예, 모건뷰티가 완전 짱짱하게 됐죠. 어, 그러니까. 어, 짱짱하게 됐죠. 이제 얘는 집에 데리고 가야 되겠어요. <laughs> 집에 데리고 가야 되겠어요. 또 너는 제대로 역할을 못하면 다시 와야 된단다. 음. 자. 어, 저희들 교회에 이렇게 나무, 큰 나무 밑에 제가 여기 처음에 왔을 때, 어, 흙만 이렇게 조금 모여 있었어요. 낙엽 같은 게. 그래서 제가 그게 좀 보기도 싫고 꽃을 좀 갖고 해야 되겠다 해서, 어, 어느 집사님 댁에 얘가 이쁘게 조금 이렇게 있길래 갖고 와서 몇 포기 겨우 이제 뿌리가 그 흙을 뿌리하고 같이 엉켜 있었어요. 그랬는데 그걸 제가 어, 억지로 파가지고 호미로 파가지고 몇 뿌리를 심었는데 얘가 이렇게 쫙 번져 버렸어요. 어제 그 권사, 어, 어제 어디 동네, 어, 한 바퀴 나들이 할 때도 보셨죠. 그래 얘가 이렇게 흙 있는 데까지 쫙 번져 가지고 이렇게 나무 밑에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보기가 좋죠. 어, 이 꽃이 올해는 못 가요. 올해는 못 가는데 그래도 어, 저번 주에 폈었고 이번 주까지 가니까 한 이 주, 삼 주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 너무 멋지죠? 예. 자, 남천은 아직 골고루 하고 있어요. 새피 나야 되는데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마삭은 여전히, 어, 건강한 모습으로 얘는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무슨 잎이치 이제 대충 감이 온다, 그죠? 어, 더 잘 자라면 꽃까지도 필 것 같네요. 그죠? 잘 여기 햇빛 잘 보고 물 잘 먹으면 이제 카랑코에도 제 모습을 이제 떨어질 애들은 떨어지고 새 잎이 다 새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카랑코에가. 어, 난 또 집에 있는 거 갖다 두고요. <clears throat> 스킨이 생각보다 얘가 약해요. 좀 힘드네요.
그래도 좀 기대, 그래도 포기는 하지 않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기대를. 예, 얘는 저번 주에는, 저번 주에는 빨갛게 됐는데 이번 주에는 벌써 이제, 어, 뿌리가 나고 있고요. 여기는 애기는 벌써 혼자서 독립을 했네요. 이 작은 애기도 독립을 하고 얘는 이제 모체는 떨어지고 얘만 이제 살아서 뿌리를 안착됐어요. 자, 요것도 얘도 거의 이제, 음, 나왔어요. 엄청 작은데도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이제 뿌리를 안착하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아이들이 다 제 모습을 그래도 찾아가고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네, 이렇게 해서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오! 아침에 자구가 조그만하게 나왔는데 벌써 이만큼 나왔어요. 어, 어, 자, 음파, 흑게리, 얘도 이제 목질화가 되면 멋질 것 같아요. 그리고 도테랑 열심히 <laughs> 잘 키워보겠습니다. 도테랑이 아니라 레인드랍. 참 열심히 레인드랍 <laughs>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자, 이 자스민이 저번 주에 완전히 막 갈라 그랬는데 잎이 다 나와가지고, 예, 그래서 이렇게 풍경이 되었습니다. 아, 이런 풍경이 아름다운 풍경으로 이번 주는 더 풍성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아, 멋지죠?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